믿는 우리들이 죽음 앞에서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되나, 이것에 대해서 사도 바울을 대표적인 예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빌립보서 일 장에서 아마 로마의 감옥에서 죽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면서 이런 상황이, 이건 순교에서 죽는 죽음을 얘기하는 건데, 있을 때 어떠해야 되냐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선 빌립보서 일 장 이십일 절인데, 살든지 죽든지 그건 나한테 중요한 게 하나도 아니다. 나한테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는 것, 그것만이 문제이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사는 것도 유익한 것인데 죽는 것도 유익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내가 그 둘 사이에 끼었다. 사는 것도 좋고 죽는 것도 좋다라는 생각이죠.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의 죽음이라는 게 다가오는 걸 봤을 때 그 두 가지가 다 좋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것이 모든 진정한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죽음에 대한 좋은 태도라고 생각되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어느 한쪽이 좋은 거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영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병들어 있을 때 어느 한쪽이 좋다고 생각되어집니다. 이 세상 사람들처럼 죽은 다음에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니까 사는 게 좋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도 문제가 있는 거고요. 또는 아, 나는 죽어서 주님과 함께 있는 게 너무 좋기 때문에 그냥 죽는 게 더 좋습니다 라고만 생각하는 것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처럼 둘 다가 좋은 거다. 어느 것을 가릴런지 알지 못하노라. 이 태도가 진정한 그리스도인들의 바른 태도입니다. 왜냐하면 살아있을 때도 유익이 있는 것이죠. 사도 바울의 경우에 있어서는 무엇이 유익이라고 하는 것이냐 하면 너희한테 너무 좋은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살아있으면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고 사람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하게 하는 거니까 일의 열매가 있게 되어지죠. 그래서 좋은 겁니다. 또 죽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있게 되는 거니까 그게 그에게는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죽는 게 좋은 거고, 다음에 살아있는 것이 다른 사람을 위해서는 그들에게 더 유익한 것이죠. 그래서 이 둘 다를 다 좋아하는 태도, 사도 바울만이 아니라 우리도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되는 것이죠. 우리한테 죽음 이후에 하늘에 소망이 있다고 그래서 우리는 죽기를 바라는 사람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죽음이 올 때는 기쁨으로 그것을 받아들이지만 이 세상에서 주께서 더 살라고 하시면 기쁨으로 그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어야만 합니다. 이 세상의 일반적인 죽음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일반적 죽음이 우리에게 다가올 때 우리는 이 세상에서 더 사는 것도 좋은 것이지만 죽음이 오는 것도 기뻐하면서 준비를 해야 되는 것이요. 갑자기 죽음이 왔을 때도 우리는 그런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이 세상 사람들은 갑자기 죽음이 왔을 때 놀라운 일이고 그것에 대해서 싫어하는 마음이 있지만 우리가 뭐 그 갑자기 오는 이 세상에서 일반적으로 나쁜 일이라고 하는 것을 마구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 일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생각하면서 이것이 유익한 일이기에 우리에게 왔다라고 생각하면서 기쁨으로 그 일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과 함께 있음에 대한 기쁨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해야 되는 것이죠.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은 사는 것도 좋은 것이고 유익한 것이고 죽는 것도 유익한 것이다 라는 태도를 가져야만 합니다. 사는 것은 우리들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있기 때문에 좋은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삶의 열매가 더 풍성할 수 있어서 좋은 것이고 죽으면 주님과 함께 있기 때문에 너무 좋다고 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을 지배해야 할 것입니다.